안녕하세요, 후니준입니다. 네, 오늘 일월 이십일일 오늘의 특징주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 탈모, 로봇, 어, 코로나도 있고요. 어, 제 개인적인 관심으로 메타버스, 네, 이런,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최근 이슈. 어제도 봤지만 약간 변경이 된 게 있습니다. 네, 탈모가 새로 들어왔고요. 로봇, 메타버스, 게임, 네, 코로나, 정치. 그리고 역시 LG에너지솔루션 아직은 그래도 관심을, 오늘 좀 약했지만 관심을 가졌으면, 어, 가져도 괜찮을 것 같고요. 블리자드, 예, 계속 관심을 두고 봐야 될 거고, 어, 손오공, 뭐 제이엠아이 뭐 이런 종목들은 블리자드 관련주로 돼 있는데 증백짜리여서 저는 증백짜리는 네, 거래를 잘 하지 않습니다. 뭐 미수를 쓰는 것도 아니지만 네, 증백짜리여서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참고하시라고 네, 종목명은 넣어놨습니다. 네, 그리고 국제유가, 아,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러시아가 전쟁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뉴스가 있었, 있었는데 밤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미국하고 또 티격태격하는 모습, 네, 만약에, 음, 안 좋은 일이 벌어진다면 저기 있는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관심을 가져도 괜찮을 것 같고, 어, 다른 주식들은 이제 폭망하겠죠. <laughs> 만약에 그렇다면 그런 일은 안 일어나야 됩니다. 삼성 로봇, 로봇 중에 퍼스텍, 네, 퍼스텍만 오늘 엄청난 시세를 네, 분출을 했죠. 그리고 디지털 화폐, 아, 한네트, 네, 한네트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산, 한일단조도 오늘 좀 크게 움직였었고, 네, 신규 상장 중 오토엔, 아우 이현상, 깔끔하게 또 이현상까지 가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늘 강했던 탈모, 어마어마했죠, 탈모. 그리고 메타버스 진흥법을 입법한다는, 네, 규제가 많아서 진흥법을 입법한다는 그런 뉴스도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앞으로 좀 관심을 좀 가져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탈모 관련주 TS트릴리온, 제이더블유 신약, 하이로닉, 케이엠제약, 위더스제약, 메타랩스 등이 있고, 어, 케이엠제약을 아까, 어, 한 종목 매도를 하고 케이엠제약 오일선 위로 올라오길래 야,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시간 제약이 걸려서 보고만 있었습니다. 만약에 샀으면 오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을 건데, 네, 아깝게 됐습니다. 로봇은 오늘 퍼스텍이 움직였고, 어, 대신정보통신이 아침부터 상한가를 갔죠. 정부 데이터 사업 수주로. 그리고 삼일기업공사도 오늘 움직였는데 유승민 관련주입니다. 유승민 둘 다.
네, 윤석열이 유승민을 캠프로 초대, 초청한다, 뭐 그런 뉴스가 있어서 움직였는지, 네, 오늘 두 종목이 좀 강하게 움직였고, 엘에스네트웍스는 이재명 관련주인데, 아, 얘는 따로 뉴스가 없어요. 없고 그냥 막 움직이는데, 어, 누가 이렇게 움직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넷, 코이버, 음, 우리넷이 양자암호 전송모듈 뭐 국내 최초 국정원 인증했다고 해서 상한가를 보내고 십오 퍼센트 정도를 반납을 했다가, 네, 시간에 지금 시간에 상한가가 찍혀있는 모습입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네, 말씀드렸던 한네트, 한네트 오 퍼센트 수익 달성. 아, 오 퍼센트 이십만 원이니까 만원, 만원 수익이네요. 만원 수익. 네, 어제랑 조금 바뀌었죠. 네, 조금 보완을 했습니다. 매수 이유가 있고 손절가가 있고, 네, 오늘 날, 매도 날짜 오늘, 네, 이렇게 마감이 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어, 이 친구는 뭘 매수 이유로 잡고 매수를 했는지, 응? 왜 손절가는 팔천이백오십 원에다가 잡아놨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한네트. 자, 한네트. 아, 여기 마킹 해놨네요. <laughs> 자, 보이시죠? Buy, sell. 아침에 떨어져서 조금 속상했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키움 종합 차트로 가서 보면 팔천이백오십 원을 왜 손절가로 잡았는지, 네, 보이시죠? 네, 여기서 여기를 찍고 반등을 주는 모습이어서 오 퍼센트를 보고 갖고, 네, 성공을 한 모습. 팔천이백오십 원이 이 근처예요. 이 근처, 여기에 이 근처. 오늘은 분차트에다가 선을 많이 그어놨습니다. 지지저항선. 네. 아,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 네, 특징주들 정리해놨고요. 한 번씩 보시고 참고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늘 상한가를 간 모토엔, 이 친구 오늘 또 선 그을 때가 뭐 마땅치 않습니다. 아, 여기 상한가 라인에 그어야지. 선 그을 때가 마땅치 않죠. 아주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뭐, 뭐 시작부터, 네. 그리고 대신정보통신, 이 친구도 야, 이 삼 분 차트 아니면 볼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 올라가다 한번 저항받은 자리, 내려와서 지켜준 자리, 올라가다 저항받고 다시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다시 지켜준 자리, 네, 이 자리가 아주 강력한 지지라인이 될 것 같고, 올라갔다가 도찌로 밀렸다가 다시 상한가를 보냈는데 여기 밀린 자리, 이렇게 이렇게 지지저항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나중에 혹시 조정이 들어온다면 음, 저 라인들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다음 트릴리온 보겠습니다. TS트릴리온 일 차트로 보면 멀리 봐야죠. 고가를 찍고 한번 내려왔다 했죠. 고가를 찍고 한번 내려왔고 밥그릇을 만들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네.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네. 그리고 지금 종가상으로 최고 종가입니다. 종가상. 여기, 여기가 지금 종가상으로 최고 종가였는데, 네. 천, 천육백이십구 원, 천, 천육백삼십 원? 이 라인이었는데 오늘 돌파를 하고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저번에 본 것 같은데 최고점, 어, 최고점까지 갭상승을 하고, 네. 어떤 종목 하나 있었죠? 어제, 어제 말씀드린 종목 중에 지금은 아우, 방송 이거 녹음한다고 생각이 안 납니다. 머릿속이 하얘서. 분차트 볼게요. 자, 일월 칠일날 엄청 급하게 상승을 했다가 뺀 자리가 천육백칠십 원인데, 자, 천육백칠십 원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매도, 네. 상한가를 갔다가 밀린 자리, 여기는 매수, 절대 매도 매수 자리. 그쵸? 여기까지, 이 라인까지 천백이십 원까지 떨어졌던 주식이 다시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 상한가를 갈 때 거래량이 항상 많이 붙는 거 아시죠? 네. 거래량이 많이 붙습니다. 그리고 뭣도 모르고 상한가를 갔는데 다음날 매수땅, 매수땅, 매수세가 강한 이 지점을 넘어갔어요. 아침부터. 야, 이게 웬일이야. 여긴 마 내 땅이야. 저리가. 바로, 바로 카운터 펀치 맞죠? 바로 카운터 펀치 맞고 그 전에 고점을 찍었던 부위까지. 네, 이제 여기는 여기까지 확장을 했죠. 매수 땅이. 야, 여기, 여기까지 내 땅이야. 너 너무, 너무 왔어. 어? 여기는 내 땅이니까 저리 가. 그리고 친구들을 부르죠. 야, 저기 가면 먹을 거 많대. <laughs> 모입니다. 또 친구들이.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지죠.
자, 매도땅, 매도땅까지 근접을, 어, 이 정도 매도땅까지 왔는데, 여, 이쪽 라인이 그 일 차트상 전고점 라인, 그 위에는 매도땅의 본진입니다. 본진. 굉장히 힘든, 네, 본진에서 카운터 펀치를 맞았어요. 본진에서 카운터 펀치를 맞고 떨어지죠. 아래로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휴전에 들어가요. 네, 거래량 없이 천천히 휴전에 들어갔다가 휴전이 풀리자마자, 네, 친구들을 데리고 왔는데 친구들이 어때요? 네, 여기, 여기 보시면 앞에보다 친구들이, 네, 많지 않죠. 친구들이 많지 않으니까 야, 그 정도 인원 가지고는 안 돼. 또 카운터 펀치를 맞습니다. 카운터 펀치를 맞고 내려오던 주식이 여기까지는 다시 매도 땅, 아, 매수 땅, 매수 땅이라고 그랬죠. 야, 여기 내 땅이라니까 하고 다시 올렸는데 친구들이 또 안 와요. 네. 아, 친구들이 또 안 와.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카운터 펀치를 맞죠. 상한가 라인에서 또 카운터 펀치를 맞고 떨어집니다. 근데 여기에는 매수 땅에 이제 이 밑에가 전부 다 매수 땅이니까 친구들 모으기가 편해. 여기는 여, 이 위에는 매도 땅, 매도 땅이지만 멀어. 네, 친구들이 뛰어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네. 매수 땅에서 친구들이 또 소문을 냅니다. 야, 저기 가면 먹을 거 많대. 음, 가자. 네, 또 거래량이 들어오죠. 앞전보다 많은 거래량으로 이 부위를 뚫어냅니다. 네. 그리고 쭉. 원래 싸움도 기세 싸움이라 한번 밀리면 쭉 밀리죠. 지켜줘야 될 때도 못 지켜주면, 네, 뚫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처럼 뚫고 내려오는 거죠. 뚫고 올라가고. 네. 내일 아, 강하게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는 가지고 있지 않고요. 네. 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음, 오늘 오른 종목이죠. 세 시까지 상따도 할 수 없던 그런 시간이었기 때문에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자, 하이로닉. 하이로닉도 보시면 앞에 전고점까지 기가 막히죠. 왜 이렇게 맞추는 건지. 네. 그리고 삼 등주로 제이더블유 신약. 제이더블유 신약이 이 등주였다가 하이로닉 올라오면서 삼 등주로 밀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강했던 퍼스텍. 퍼스텍도 똑같습니다. 밥그릇 그리고 밥그릇, 밥그릇 그리고 밥그릇 너무 좋아해. 네, 또 떨어졌다가 다시 올리고 있죠. TS트릴리온이랑 아주 비슷합니다. 네, 고점도 한번 근처까지 갔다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한번 보시면 상한가를 보내고, 네, 여기서 휴전, 휴전을 갔다가 또 바로, 바로 친구들을 데리고 오죠. 친구들을 바로. 그래서 치고 올립니다. 근데 야, 매도 땅에서 야, 여기는 매도 땅이야, 오지마 하고 다시 쳐내죠. 네, 역습이, 매도의 역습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매수가, 매수가 이 땅을 좀, 왜 없어지니? 이 땅을 좀 먹고 있다 보니까 야, 여기까지는 내 땅이야 하고 다시 자기 땅 근처에서 올리죠. 네, 아까처럼 먹을 게 많다고 꼬셔가지고 친구들을 불러옵니다. 근데 이 위는 뭐라 그랬죠? 아까 전고점. 네, 전고점. 그, 거기는 본진. 뚫기 힘들죠. 본진을 뚫고 가려면 더 많은 어마어마한 친구들을 꼬셔와야 되겠죠. 여기는 본진. 네. 그래서 본진에서 카운터 펀치를 맞았는데 어, 생각보다 전투가 치열했어요. 전투가 치열했어. 어마어마한 병력이 여기서 소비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지죠. 결국에는. 지고 나서 어, 카운터 펀치를 맞고 병력 소비가 많은 상태에서 졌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마어마하게 밀리겠죠. 쭉쭉. 네, 정신 못 차리게 밀립니다. 매수 땅이라고 주장했던 이 부위까지도 밀리고 여기까지 밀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 라인이 어디냐면 일 차트에서 보면 휴전, 휴전했을 때 고가 그 라인 근처에요. 과열기간에서 고가 라인 근처까지 밀렸, 밀렸다가 네, 다시 역습을 시작하죠. 여기서 역습을 시작하고 힘이 붙여서 밀렸다가 다시 역습을 시작하고. 근데 아까 뭐라 그랬죠? 여기는 매수 땅, 여기는 매도 땅, 전쟁터. 가깝죠. 매수 땅이. 예, 병력 충원이 빨리빨리 됩니다. 네. 그래서 또 꼬시죠. 저쪽에 가. 먹을 거 많대. 가자! 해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얘는 왜 티에스 트릴리온처럼 상한가를 못 갔을까요? 네, 상한가를 왜 못 갔을까요? 여기에서 병력 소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죠. 이 지점에서 병력 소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그런데 생각만큼 병력 충원이 안 됐던 거죠. 네, 더 많이 왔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여기에서 또 카운터 펀치를 한 대 맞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다시 여기까지가 매도 땅. 네, 떨어졌는데 카운터 펀치를 맞고 떨어졌는데, 아, 저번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잘 버팁니다. 잘 버텨요. 이 밑에서 전 상한가 라인이죠. 네, 매수 땅에 한번 침범했다가 음, 카운터 펀치를 맞기 직전에 있는 그 전 상한가 라인, 거기서 잘 버팁니다. 내일 전쟁이 굉장히 치열하겠죠. 어디로 갈지. 네, 내일 한번 보시고요. 저도 궁금합니다. 네, 퍼스텍. 그리고 우리넷. 우리넷 오늘, 와, 오늘 정신없이 올라가다가, 네, 마지막에 확 밀어버리는 모습. 네, 지금 현재 시간, 시간에, 시간에서는 상한가를 가 있습니다. 코위버는 이등주였고요. 우리넷 일 차트를 보면, 어, 여기 그려놨, 그려놨구나. 꼬리, 꼬리, 또 꼬리. 삼꼬리네요, 삼꼬리. 도대체 뭐하는 짓인지, 왜 자꾸 꼬리를 이렇게 만들어대는 것인지. 삼꼬리. 내일, 어, 상한가를, 시간에 상한가를 보냈다는 거는 월요일날 강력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죠. 네. 코위버. 코위버도 찾아보니까 완전 옛날 뉴스에, 어, 암호모듈 관련 무슨 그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등주로 따라붙었던 거고, 지에스 신소재 오늘 코로나, 코로나 이슈로 제발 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이슈로 조금 많이 반등을 했고 거래량도 꽤 터졌죠. 자, 그리고 바이브컴퍼니, 이 친구는 오늘 관심, 어, 특징주에는 없었는데 많이 비슷하죠. 어제 제가 아, 이, 이런 거 진짜 좋다고. 어떤 종목이었죠? 음, 중앙에너비스 이 자리. 그쵸? 꼬리 꼬리 꼬리. 바이브컴퍼니는 꼬리가 없지만 올라타는 모습. 네, 많이 비슷하죠? 그리고 한송네오텍. 야, 이, 이 친구는 꼬리가 더 많아요. 네, 꼬리가 더 많습니다. 많죠. 그리고 올라타는 모습. 네.
어, 한송네오텍도 LG에너지솔루션하고 이차전지 관련주고, 바이브컴퍼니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주. 네. 그리고 또 어제 종목 중에 보면 디와이 엄청 강했죠. 디와이도 오늘 분차트 볼게요. 네. 상한가를 보내고 상한가 보내기 직전에 저점, 저점 라인, 이 라인을 버티고 다시 상승, 그리고 빠져서 이 빠진 저점 라인, 이 저점 라인을 계속 지지하고 있죠. 네. 다시 올려줄지, 네. 내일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이 지지 저항 라인을 어, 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해 봤으면 좋겠는데, 제 생각에는 만약에 상따를 했는데 이걸 버텨야 돼 말아야 돼. 자, 상따를 해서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이 라인에서 만 원에, 만, 만 오십 원이죠. 만 오십 원에 상한가를 갔는데 만 원에 들어갔어. 아침부터 깔짝 올리더니 떨어져. 버텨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을 하죠. 그러면 어디까지 버텨볼까? 내가 버티는 라인. 어, 버티는 라인. 그리고 만약에 버티는 라인이 이 라인이 되겠죠? 이 라인. 그리고 만약에 더 떨어져. 추가 매수로 접근해볼까 하는 그런 라인. 네. 왜냐하면 강했던 종목이니까, 강했던 종목이니까 조정이 들어와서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네, 물리지 않고 본전이라도 빠져나올 수 있는. 와, 잘못, 잘못 지웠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더 떨어지면은 그 밑에 라인에서 또 한번, 네. 그래서 분할 매수가 꼭 필요한 거죠. 몰빵하면 그냥 계속 마이너스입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와도 마이너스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오늘 한일, 한일단조도 강했죠. 한일단조. 자, 한일단조. 어제 상승을 주고 여기 이 라인, 네, 이쯤에서 버텼다가 다시 오늘 또 상승을 주고, 네, 깼다가 다시 올라왔죠. 음, 나름대로 지지라인을 그려봤고, 네, 한일단조 엄청 강했죠 오늘. 이제 한일단조 깨끗하네요. 여기까지, 네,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봉상에도 지지저, 지지저항 라인 그려놓고, 여기죠, 여기, 여기. 네. 지지저항 라인 그려놓고 그 위로 가면 아까 뭐라 그랬죠? 매도 땅. 네, 오지마. 카운터 펀치 날릴 거야. 기다리고 있는. 네, 조심해야죠. 그 위에 가면. 그러니까 수익일 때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적당히 먹고 나오면, 음. 근데 적당히 먹고 나오고 또 다른 데서 까먹고 뭐 이러면은 뭐, 네, 그거는 개인적인, 네, 개인적인 능력이죠. 자, 미래나노텍. 미래나노텍 지지하고 올라간다 했죠. 반등이 크, 반등이 아니지, 상승이 크게 나왔다가, 네, 만, 만원 라인 굉장히 어렵죠. 만원 라인. 야, 이 만원 라인은 기가 막힙니다. 함부로 뚫을 수 없어. 자, 만원 라인 뚫어 올려서 반등을 주고, 예, 결국엔 또 카운터펀치 맞고 쭉 빠졌죠. 여기, 여기 이 부위에서 뉴스가 있었는데, 뉴스가 있었습니다. 음, 어, 무슨, 무슨 뉴스였지? 아, LG에너지솔루션에 공급 중인 이 차 전지 양극재 회사 인수 뉴스가 있었는데, 네, 돈이 좀 현찰이 들어가서 그러는 건지 밀렸습니다. 밀렸는데 아직은 오일선 위에 있죠. 네, 십일선 위에도 있고, 네. 한번 또 추세를 지켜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지금 현재 관심 종목 중에 시간외에서 또 좀 높게 움직인 게 모다이노칩. 이 친구도 살벌하죠. 쭉 올렸다가 빼고 이렇게 빠졌으면 음봉으로 빠질 법도 한데 어제 양봉을 줬죠. 네, 어제 양봉을 주고, 야, 혹시 올라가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어제 좀 힘이 약했습니다. 여기 종가를 좀 넘어줬으면 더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을 수도 있, 있겠다 싶은데 못 넘어서 힘이 약했죠. 그래서 오늘 또 구 퍼센트를 마이너스를 치고 시간외에서 또 육 퍼센트를 올려놨어요. 도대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분차트로 보면 고가, 고가 넘자마자, 네, 넘자, 넘자마자 어딜 들어와 카운터펀치 아주 세게 맞았죠. 이렇게 쭉 빠지고 기술적 반등을 주고 반격을 시도하다가 다시, 다시 또 여기 이 라인, 여기 지켜졌던 이 라인을 못 지키고 또 빠졌죠. 여기만 가면 또 두드려 맞습니다. 여기만 가면 또 빠졌어요.
근데 또 시간에서 올려놨단 말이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대단한 친구들입니다. 진짜 대단한 친구. 오, 오늘 그리고 뉴인텍, 아, 뉴인텍 살짝 올랐죠. 살짝 오일선도, 어, 오일선도 올라타 있는 모습. 음. 그렇게 엄청 예쁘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네, 여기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라인을 지지를 하고 반등을 줬죠. 기술적 반등. 어. 차후에 제가 눌림목 매매를 한다 그러면, 아, 이런 눌림목에서 잡았다, 야, 수익을 바로 얻을 수 있었겠죠. <laughs> 꿈입니다, 꿈. 자, 그리고는 옵티팜도 조금 갭상승을 많이 한 모습이고요. 아직 장기 이평을 좀 돌파해야 하는 모습. 네, 아직 장기 이평 여기서 한번 더 올라타주면 좋겠죠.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주말 잘 보내시고, 네, 월요일 날 또 뵙겠습니다. 그리고 공부 영상은, 아, 설 세고, 네, 어제, 어제 처음 시작해가지고 아직 공부 영상을 준비를 못했는데, 캔들부터 이동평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설 세고 그 다음 주말부터 네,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예쁘게 봐주시고 모자라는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잘 읽어보고, 어, 더 노력하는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